주거 밀접 지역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 차탄천이 한탄강이 제1지류이고 아미천이 항상 이쪽 상습 지역이 침수가 되고 협곡이 심한 지역이기 때문에 항상 매년 침수가 발생되는 지역이었습니다. 가뭄으로 인해서 계속 발생되는 지금 수해 사진 피해 상황이고요. 아래쪽 말씀드린 대로 지금 연천읍 지역이 위치한 지역이 상류 폭이 지금 112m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류 쪽은 69m로 굉장한 병목에서 발생되기 때문에 사실 항상 수해가 반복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아미천댐 지역 상류 같은 경우는 다른 지역과 틀리게 지역 주민이 주민설명회를 통해서 댐에 대한 찬성 여론을 형성을 해서 저희한테 사업을 해달라고 건의한 지역이기 때문에 물로 인한 피해라든지 예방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올해 말까지 이런 부분들이 수립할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관계 기관이라든지 또 공청회도 하고 또 절차가 있어요.
네. 예.
국가수자원관리위원회 심의도 거치고 하는데요.
예.
그러한 부분 어떤 그 절차를 거쳐서 올해 말까지 이제 수립할 것이고 또 그러한 계획에 우리 아미천도 포함돼서 같이 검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그런 부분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렇게 장관님 말씀하신 대로.
네.
네. 그래서 이 아미천이 막아지면 정말 그 다기능이 할 수 있는
음.
예, 여러 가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꼭 좀 주십시오, 장관님. 저 하류에 병목 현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 하류를 열지 못하는 게 세계 지질공원으로 지정되어 있는 그 주상절리가 훼손되기 때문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점으로도 병목 현상 해소를 위해서는 이 아미천댐이 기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보완 기능을 할 수 있는.
네. 보완 기능을 절대적입니다.
음.
이 한탄강이나 아미천은 협곡입니다.
네.
비가 오면 그냥 머물 공간이 없습니다. 일시에 몰려 들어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그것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런 그 기능이 필요하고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많이 듣고 정책에 반영하는 쪽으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관님께서는 환경도 보존하고 유휴지에 관광자원을 살려서 열심히 저희도 할 테니까 예산 좀 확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역에 사는 사람들도 크게 이렇게 불편을 겪지 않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병목 높이 사일레로 인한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불편 사항을 저도 많이 듣고 있습니다. 말씀 주신 이러한 건의사항은 제가 저희 부처 내에서 관련된 실국하고도 얘기를 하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농기 부산물에 대한 부분은 농림부하고 좀 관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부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